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서 제가 코를 막고 그 골목을 지나왔어요.
흡연자들은 큰 길만 금연구역이니 골목은 상관없다는 입장입니다.
금연구역이라고 안 적혀있으면 다 피워도 되는 거 아니야? 어정쩡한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이.
하지만 비흡연자들은 흡연구역이라고 명시된 곳이 아니면 담배를 피워선 안 된다는 주장입니다.
임신했을 때나 아이들 데리고 다닐 때 길거리에서 담배 냄새가 많이 나요. 금연구역이 아닌 곳에서도 담배를 안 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
적으면 반갑, 많게는 하루에 한 갑 정도 피웁니다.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피해서 피운다고 생각을 하고 구석진 곳에서 담배를 피우지만 여름 같은 경우는 그 냄새가 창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눈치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흡연구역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캠퍼스 내에 흡연구역이 있는 건 아는데 어디인지 잘 몰라서 담배꽁초가 떨어져 있는 곳이면 그냥 피게 되는 것 같아요. 다니는 골목골목마다 흡연을 하는 사람들이 다 있고 수업이 끝나는 시간이 되면 벤치에 모여서 피는 것을 매일 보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냄새가 가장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간접흡연이 더 안 좋다는 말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왜 담배도 안 피는 내가 직접적인 피해를 봐야 하나 싶기도 해요. 흡연구역이 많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 하루아침에 흡연자들을 못 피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학교 측에 누가 말해서 없는 담배 장소를 지정해서 흡연구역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